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종로 쪽하고 명동 쪽을 지나오는데 이곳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또 나왔습니다. 종로를 좀 색다르게 한번 즐겨볼까 해요. 뉴욕하고 홍콩이 이 동네에 있었네. 저는 고등학교 때 교복, 중학교 때도 교복을 한 번도 안 입어봤거든요. 뭐 물론 촬영하면서는 입었는데 교복 자율화 세대라서 교복도 안 입고 두발도 자율화였는데 그때 당시엔 선생님들이 엄해서 스포츠로 막 자르고 그랬어요.
정상 온도입니다.
네, 저 교복 좀 빌리려고 하는데요. 네, 매장이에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자, 이제 누가봐도 18살. 그죠? 인정? <laughs> 아, 오늘 사실 교복을 입은 이유 중에 하나가 요 종로 3가 근처에 유명한 극장이 3개가 있었어요. 서울극장, 단성사, 피카디리. 근데 단성사는 이미 좀 영업을 안 한 지 오래됐고, 서울극장이 사실 오늘 날짜가 9월 5일인데 8월 31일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극장 상영을 안 한다고 해요. 그래서 좀 늦었지만 그래도 그 자취라도 좀 맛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처음으로 영화라는 걸 처음 본 데가 단성사였거든요. 종로였어요. 어머니 손 잡고 초등학교 때, 국민학교 때 여기 와서 영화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더 없어지기 전에 영상에 남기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죠? 이런 골목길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피카디리 극장도 없어지고 CGV로 바뀌었네요. 뭐 안 온 지 오래돼서 이제 이상하진 않은데 주얼리샵이 가득 들어섰네요. 예전에 여기 티켓팅을 하고 단성사나 여기서 티켓팅을 하고 건너편에 가서 뭐 먹을 거 먹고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 서울극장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사실 예전에 이런 곳에서 가판대에서 저 어렸을 때 이 까치담배, 한 까치씩 담배도 팔고 그랬었는데, 와, 노점상 아직도 있네. 예전에 그 극장에서 팝콘이나 이런 거 대신에 그래서 쥐포 막 사 먹고 그랬었는데 아직 없어지진 않았다. 안녕하세요. 아, 그냥 좀 와봤어요. 옛날 생각나서. 네. 아, 인디스페이스는 영업을 하네요. 예. 지금 현재 인디스페이스라고 인디 영화, 독립영화나 단편 영화를 상영하는 곳은 정상 영업을 하고, 기존에 서울극장에서 이제 상업영화 했던 거는 계약이 만료돼 가지고 더 이상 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예전에 여기 이렇게 매표소에 줄 서 있으면 버스 타고 지나가면서 범인은 절름발이야! 라고 하면서 스포일러의 시작을 보여줬던 서울극장. 처음 영화를 어머니가 데리고 왔는데 그 영화 제목이 뭔지 기억이 안 나요. 홍콩 영화였는데 축구하는 내용의 홍콩 영화였어요. 막 이렇게 바닷가에서 오리알 주웠던가 막 하여튼 그런데 하여튼 뭐 수중전을 펼쳤던 그런 축구 영화였고, 국민학교 때 우레메 이런 거 방학 때 꼭 봐야 되는 그런 문화를 지나온 것 같아요. 제가 중학교 때 문예반이었는데 어울리지 않게 <laughs> 문예반이었는데 학교 선생님 손을 붙잡고 대한극장에서 이런저런 옛날 무성영화나 흑백영화 보면서 연기의 꿈을 키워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왔으니까 어쨌든 기분이 뭔가 이상하네요. 언제든 와도 지켜줄 것 같았던 장소가 없어지니까 기분이 뭔가 묘해요. 맛있어 이거. 안 계시네? 사장님! 아, 그래요?
네.
이거 고구마 얼마예요 이거는?
네. 3,000원.
3,000원이요?
네.
진짜 크다.
진짜 맛있어요. 이 쥐포가 맛있어요.
영업 중단해서 어떻게 해요?
그게 걱정이야. 손님이 그 많던 게 없죠. 가뜩나 코로나인가 뭔가 그런데 죽겠네.
그러니까 저 국민학교 때부터 여기 와서 영화 보고 그랬었는데
그러니까 손님이 엄마 아빠랑 데이트할 때 여기 와서 영화 보고 그랬다.
예. 예.
막 니 없으면 잇몸으로 산다. 그거 아니 말인지 그러지만은 그게 어디 쉬운 말이에요.
그니까요. 안 뜨거우세요, 근데?
뜨겁죠. 근데 그렇게 뜨겁진 않지, 장갑이. 어떤 때는 그냥 막 깜짝 놀래. 이 김이 장갑 속으로 들어가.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유, 너무
아씨, 뭔가 좀 짠하다. 뜨겁대요. 어떤 때는 깜짝깜짝 놀라신대요. 아휴, 나 여긴 또 처음 와보네. 굴보쌈? 와, 맛있겠다. 보쌈 좋다. 여기가 보쌈 골목인가 봐. 나 처음 와봐. 제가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 보쌈 골목 안에 보쌈을 시키면 감자탕을 준대요. 맛도 있대요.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요. 장군 왕보쌈이라 그러는데, 장군? 아, 굴보쌈 먹기 딱 좋긴 하다. 안녕하세요. 그럼 굴보쌈 소자에다가 멍게사리를 추가해 주실래요?
예. 멍게만요?
굴멍게가 합쳐져 있네요.
예.
어떤 게 나아요? 하긴 하는데.
굴 좋아하는 사람 있고 멍게 좋아하는 사람 있고.
어차피 굴은 나오니까 굴멍게, 네.
굴은 조금 나오니까 멍게로 드릴까?
굴멍게사리로 주세요. 같이. 네. 여기는 보쌈을 시키면 오징어 볶음하고 감자탕을 그냥 주시네요. 옛날 분위기 나고 되게 좋다. 밥도 두 개만 주실 수 있나요? 네. 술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오면은 실려 나가겠다. 응? 아, 굴. 네, 멍게보쌈은 처음 먹어보거든. 먹어봅시다. 맛있다.
나 김치 마음에 드는데? 왜 보쌈김치가 너무 달고 막 이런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딱 적절한 것 같아요. 감자탕에서 거의 순댓국 맛이 나네. 굴, 멍게, 응? 보쌈 3단 콤보가 이 입안을 조지는데 와, 답이 없네. 마늘 하나 딱 넣어주면 더 좋겠다. 아, 보쌈 맛있게 잘 먹었어요. 굴하고 멍게하고 오징어 볶음 그리고 감자탕까지. 완전 뭐 술 좋아하시는 분들 오시면은 그냥 사망각인데요, 사망각. 아, 잘 먹었다. 와, YBM. 현재 탑골공원도 입장이 안 되네요. 오늘 피카디리 극장, 단성사, 서울극장 이렇게 가봤는데 이제 더 이상 예전에 그 감성을 즐길 수 없다는 게 좀 서운하긴 하네요. 뭔가 기분이 야릇했어요. 하지만 또 뭐 새로운 것들이 생겨나고 인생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사라지고 새로 생기고 저도 언젠간 사라질 테니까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오케이?